네, 이번 시간에는 어떤 경우에 버그가 발생할 수 있는지 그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Side effect 측면에서 이해를 해야 이거는 그래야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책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계산 결과가 나오기 전에 값을 먼저 증가한다. 즉 증가시키고 나서 값이 나온다. 이렇게 계산하면, 이렇게 이해를 하면 이거는 이 작동은 이해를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책에서 설명한 것처럼 값을 증가시키고 나서 그 값을 사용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둘 중 하나가 먼저 실행된다고 하면은 값이 증가되니까 2죠, 2. 2가 되고 나서 얘 2의 값을 또 증가시켜서 3이 되죠, 그쵸? 즉 증가시키고 나서 그 값, 그래서 a 값 증가시키고 나서 이용하는 값 2, 얘도 증가시키고 나서 그 증가된 값 하면 3, 그래서 3 더하기 2 해서 5가 돼야 됩니다. 근데 얘는 5가 안 될 거예요. 5가 안 돼요. 그리고 대부분 컴파일러에서, 모든 컴파일러에서 다 5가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또 이 측면에서 보면은 이렇다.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B는 플러스 플러스 A 더하기 플러스 플러스 A. 둘 다 어느 쪽이든 다 플러스 플러스 A로 똑같으니까 둘 중 한쪽 방향이 먼저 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플러스 플러스가 작동하고 얘도 플러스 플러스 작동하고 더하기 한 다음에 B 계산한 다음에 대입한 다음에 그 다음에 끝나겠죠, 그쵸? 그리고 side effect 또한 여기서 A 플러스 플러스에, 아, 플러스 플러스 A죠. 네. 플러스 플러스 A에 대한 side effect가 초기화되고 여기서도 플러스 플러스 A에 대한 side effect가 초기화되고 그 다음에 여기 대입 B에다 대입하는 side effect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A 그래서 이걸 한 후에 A 값이 어떻게 되는가? 그래서 보면 A 값에, B 값은 항상 5가 되진 않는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B 값은 항상 5가 되지 않고 그 다음에 A 값 또한 2, 3 항상 3이 되리란 보장도 없어요. A 값도. 그래서 보면 side effect가 초기화가 여기서 되고 여기서 네, 발생한 시점에서 문장이 끝날 때까지만 실행이 되면 된다고 했습니다. 네, 그랬죠. 그래서 계산의 측면에서 보면은 맨 처음에 a가 1이라고 했을 때 a는 1, 네, a가 1이라고 했을 때 1이라고 했을 때 여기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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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산의 결과는 a에서 값을 읽은 후에 a다가 거기다가 하나를 더하고 나서 다시 a다 넣었을 때 a가 가지게 될 값이죠. 그래서 계산 여기를 뭐 어느 쪽을 먼저 계산하든 간에 여기서 먼저 계산을 하면 2가 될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반대쪽을 계산해야죠. 그쵸? 반대쪽 계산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 계산을 하기 전에 먼저 side effect가 발생했다. 먼저 발생했다 라고 하면은 아, 먼저 발생이 아니고 먼저 네, 그 side effect가 일어났다. 즉 작동을 했다. Side effect의 목적을 달성했다. 네, side effect가 끝났다 라는 표현이 더 낫겠네요. 여기서 side effect가 끝났다 라고 하면 이 시점에서 A의 값을 A의 여기서 플러스 플러스 연산으로 일어난 side effect가 끝난 거죠. 이 side effect가 해당 변수 그래서 A에다가 1을 더한 값을 넣는 거였죠. 그쵸? 그래서 이 시점에 A 값이 2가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이 시점에 플러스 플러스를 계산하면은 A에다가 1을 더해서 다시 A에다 넣으면 A가 가지게 될 값이죠. 그럼 3이 되죠. 그쵸? 그럼 3 더하기 2 해서 5가 됩니다. 3 더하기 2 해서 5가 되지만은 말씀드렸듯이 side effect는 발생한 시점에서 문장이 끝날 때까지 중에 하나의 시점에서만 발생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 발생할 수도 있어요. 이 시점에. 이 시점에 발생할 수도 있다. 그쵸? 그래서 A가 1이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 이거는 A는 A 더하기 1로 발생한다고 이런 side effect로 발생한다고 했었죠. 그리고 이 A는 식을 계산할 때 A 값을 읽어오고 나서 그 값에 하나를 더하고 나서 변수에 넣었을 때 들어가게 될 값, 그것이 계산 결과잖아요. 계산 결과 때 읽었던 A 값, 그 A 값을 이용하기 때문에 A에다가 2를 넣는 side effect인 겁니다. A에다가 2를 넣는 side effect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시점에 A가 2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 시점에 A가 2가 될 수도 있다. 그럼 이 시점에 플러스 플러스 연산을 하기 위해 A 값을 읽었는데 A 값은 그대로 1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Side effect 아직 안 일어났으니까요. 그러면은 A 값 읽어서 1, 거기다 1을 더했을 때 2, 1을 더했을 때 1을 더하고 나서 다시 A에다 넣었을 때 A가 가지고 될 값 2죠. 그래서 2 더하기 2 해서 B가 4값이 될 수도 있어요. B가 4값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네, 4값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나서 만약에 얘 side effect가 여기서 일어났다고 하면은 이것 또한 A는 A 플러스 1이기 때문에 A는 2, 그쵸? 이 side effect 또한 A에다가 2를 넣는 side effect예요. A에다 2를 넣는 side effect고 뭐 먼저 발생한, 먼저 초기화된 side effect 전에 발생할 수도 있고 전에 발생할 수도 있고 후에 발생할 수도 있고 그렇죠. 결과적으로 A가 2가 된다라는 겁니다. A가 2가 된다. 그래서 이럴 땐 A가 2가 되죠. 이럴 땐 A가 2가 될 수 있고요. 그래서 더하기 플러스 플러스를 두 번 했지만 A가 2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A가 2가 될 수도 있다. 근데 side effect가 여기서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원래 기대했던 방향대로 일어난 거죠. 그래서 A에다가 2를 넣는 그 작업이 여기서 발생하고 그래서 A가 2가 된 거죠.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 할 때 A 값을 읽어서 거기다 1을 더한 후에 그 값이 A에 들어가 A에다 넣었을 때 A가 가지게 될 값, 즉 3이 되는 거죠. 즉 A를 읽었을 때 1, 1 더하기 1, 2. 그래서 2를 다시 A에 넣고 나서 넣었을 때 A가 가지게 될 값 3. 이땐 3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A는 3이란 side effect가 발생한 거고 뭐 이 시점 어느 시점에 A는 3이 발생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뭐 그 값, 이 더한 값이 또 B에 들어갈 텐데 이 B 또한 네, B에다가 값을 넣는 side effect 또한 일단 연산을 한 후에 일어나는데 이전에 발생한 side effect가 네, 이 B에다가 값을 넣는 side effect 전에 일어나리라는 보장 또한 없고 B에다가 먼저 값을 넣는 것이 일어난 후에 A가 3이 되는 그러한 side effect가 일어날 수도 있고요. 네, 그런 겁니다. 그래서 경우의 가지수가 여러 가지가 되고 A 값이 이 문장을 실행하고 나서 A 값이 가지게 될 값 또 다양하고 이제 B가 가지게 될 값도 또 계산 결과가 달라지니까 달라지고 그러죠. 그래서 어느 때 어느 컴파일러 쓰면 이 값이 되고 어느 컴파일러 쓰면 저 값이 되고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결정적이죠. 이러한 프로그램은 안 좋고 이렇게 프로그래밍한 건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로그래밍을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프로그래밍 하면 안 되고 실제로 보여드릴까요? 컴파일러마다 좀 다른데, 실제 컴파일러마다 다른데요. 근데 이건 최적화가 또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최적화 부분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좀 나중에 설명드리고 A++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A++ A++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A++ 이번엔 b는 a 플러스 플러스 더하기 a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우선순위가 높죠, 그쵸? 후위 연산이 전위 연산보다 우선순위가 높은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서 썼을 때 a 플러스 플러스 더하기 a 플러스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뭐 띄워주면 확실하지만 세미콜론. 이것도 같은 방식으로 하면은 이건 빨리 할게요. 빨리 해볼게요. 똑같은 내용이니까 전 내용이랑 B 값 뭐 가져오고 전에 뭐 A를 읽는 작업이 있겠죠. 네, A를 읽는 작업이 있겠죠. 그래서 A를 읽어야 플러스 플러스의 값을 연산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될 겁니다. 순서가. 그 다음에 여기서 세미콜론. 네. 그래서 여기서 A를 읽죠. 그래서 A가 맨 처음에 A는 1이라고 하면 여기서 A 값이 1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 또한 어느 쪽이 먼저 된다고 할게요. 어차피 두 개가 같기 때문에 어느 쪽을 먼저 하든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이 플러스 플러스, 이 플러스 플러스 또한 A다가 1 값을 증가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A가 1이죠. 그래서 연산을 할 때 연산자에서 이제 피연산자로 받은 그 값을 이용해서, 네, 그 값을 이용해서 side effect를 발생시킨다라는 겁니다. 초기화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 값으로 side effect를 발생시켜라 라고 이 시점에서 초기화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side effect 이 플러스 플러스 후위 플러스 플러스는 네, 피연산자에다가 하나 더한 값을 넣는 거죠. 그래서 전에 1이었으면 a가 1이었으니까 a에다 2를 넣는 게 발생하죠. 그리고 문장이 끝날 때까지 이전에만 side effect가 완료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또한 하나 증가시켜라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side effect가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완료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완료될 수도 있고 여기서 완료될 수도 있죠. 그쵸? 이건 시간선상에서 어디서 되든 상관없는 거죠. 컴파일러에 따라서 다른 거죠. 그래서 여기서 side effect가 완료되면은 A 값이 2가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A가 A 값을 읽었을 때, 네, A 플러스 플러스에서 피연산자 값을 읽었을 때 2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side effect는 A는 3을 하는 거가 되겠죠. 그쵸? A는 3을, 즉 A다 3을 넣어라 라는 side effect가 발생을 하는 거죠. 초기화가 되는 거죠. 또한 문장이 끝날 때 이전에만 일어나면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계산이 또 일어나겠습니다. 여기, 아, 더하기가 먼저 일어나는구나. 여기서 더하기. 더하기 빠뜨렸죠. 더하기 빠뜨렸죠. 더하기가 일어날 텐데 2랑 3을 읽었으니까 2 더하기 3에서 5가 되겠죠. 그래서 B에다가 넣는 side effect는 이제 B에다가 5를 넣는 side effect가 발생을 할 겁니다. B에다가 5를 넣는 거. 이것 또한 문장 끝날 때까지만 일어나면 돼요. 문장 끝날 때까지만 일어나면 되고, 그래서 B에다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A에 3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A 값 3이 되는 거죠. 네. 근데 이런 순서가 아니고, 이런 순서가 아니고, 이 순서가 아니고, 맨 처음에 A에다 2를 넣는 side effect가 여기서 발생하는 게 아니고 좀 나중에 발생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때 A 변수를 읽었을 때 그대로 1이죠. 그쵸? 그대로 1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는 1 더하기 1이 되는 거죠. 아, 여기 5라고 했나요? 5가 아닌데. 1 더하기 2니까 3인데 여기 3이죠. 네, 3. B에다 3을 넣는 거였죠. 네, 실수했었네요. 하여튼 이 시점에 side effect가 완료되지 않으면 A 값 그대로 1인 거죠. 왜냐면 A에 2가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그쵸? 그럼 읽은 A 값에다 1 더한 값, 그 값을 A에다 다시 넣는 side effect를 해당 후위 증가 연산자 발생시키니까 A에다가 1을 넣어라 라는 게 이렇게 side effect가 초기화 되죠. 그쵸? 그래서 이 시점 어디선가 또 A side effect가 완료되고 여기서 완료되고 여기서 완료되고 이렇게 될 수 있죠. 이 경우는 이제 2 더하기 1 더하기 1이 되니까 2가 되는 거죠. 2, B에 2가 들어간 side effect가 발생한 거죠. 또 최종적으로 B가 2가 되고 A도 최종적으로 A 값이 2가 되는 거고, 이 경우도 또 마찬가지로 결정적이지 않아요. Side effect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니까요. Side effect가 먼저 여기서 발생하면은 최종적으로 A 값이 3이 되잖아요. 그쵸? A 값이 3이 되고 그리고 B 값도 3이 됐습니다. 네, B 값도 3이 되고요. 그래서 이것도 좋지 않다. 이것도 좋지 않다. 그럼 어느 때 어떤 경우에 side effect로 인해서 버그가 발생하냐? 그거는 그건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과 같을 때 일어나요. 첫 번째, 한 문장에서 하나의 객체, 객체란 건 변수를 의미합니다. 하나의 객체에 대해서 side effect가 두 번 이상 일어났을 때, 두 번 이상 일어났을 때 두 번째, side effect가 초기화, 아, side effect가, 그냥 이렇게 하죠. 한 문장에서 하나의 객체 변수에 대해서 side effect가 발생, 초기화 된 후에 해당 객체의 값을 읽었을 때, 네, 이때 문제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즉 문제가 side effect로 문제가 생긴다 하면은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1번 또는 2번 둘 중에 하나만 발생하면 된다는 겁니다. 즉 1번 또는 2번 둘 중에 하나라도 조건을 만족하게 된다는 겁니다. Side effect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 1번 같은 상황이 있거나 또는 2번 같은 상황이 있는 거죠. 아니면 이제 둘 다인 상황이 있거나 그런 겁니다. 그런데 이 중에 하나라도, 네, 해당한 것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닙니다. 네, 반드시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닌데 문제가 생긴다라면은 이러한 이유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면은 반드시 side effect로 문제가 생기지 않겠죠. 그쵸? 즉 1번 또는 2번의 상황이 일어나지 않게 만들면 side effect로 문제가 안 생긴다 라는 겁니다. 그쵸? 명제 시간에 배운 거죠. 두 개를 순서를 바꾸고 두 개 다 not을 하면은 참이 되는 거죠. 그쵸? 기존의 명제가 참이면. 그래서 한 문장이 하나의 변수에 대해서 side effect가 두 번 이상 일어나지 않게 하는 거. 그거는 여기서 본 것처럼 여기서 side effect 한 번, 두 번 나죠. 그쵸? 이렇게 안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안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안 만들어야 되고 여기서 하나의 객체에 대해서 side effect가 발생된 후에 해당 객체의 값을 읽는 상황을 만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side effect가 발생, 초기화 한 이후에 A 값을 읽고 있죠. 그쵸? 근데 그 이전에 side effect가 완료될지 안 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안 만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 규칙만 지키면은 버그가 안 일어나요. 버그가 안 일어나요. 절대. Side effect로 인해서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A는 A 플러스 플러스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 후위 플러스 플러스로 인해서 side effect가 발생하고 대입으로 인해서 A에 대해서 또 side effect가 발생하고, 그쵸? 그래서 이 식의, 네, 이 연산자 값은 1입니다. 그쵸? 그래서 A에 1이 들어가는 side effect랑 A 하나 증가시킨 이 값이 A에 들어간 side effect랑, 그래서 네, A에 1을 넣는 side effect가 나중에 일어나면, 발생하면은 A 값이 최종적으로 2가 되고, 그렇지 않고 대입에 의한 side effect가 나중에 일어나면은 A 값이 최종적으로 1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달라요. 그렇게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 실행하면 값이 어떻게 되냐? 일단은 개행을 해가지고 볼까요? 여기선 3, 2, 3, 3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B 값이 3이 되고 A 값이 3이 된다 라는 건데, 다른 컴파일러에서 한번 해볼까요? 다른 컴파일러. 예를 들어서 Visual Studio 2003, 2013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Studio 2013에서 하면은 컴파일러에 따라서 순서가 달라질 수 있다라고 했죠. 똑같은 소스인데 여기선 2, 3이 나왔습니다. 여기선 2, 3이 나왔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네, 그런 겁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전이 플러스 플러스 전이 증감 연산자에 대해서 컴파일러가 C 언어 문법과 상관없이 최적화하는 거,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어떤 식으로 최적화를 하냐면은 문장에서 전이 플러스 플러스가 있으면은 네, 문장에 있는 식을 계산하기도 전에 먼저 변수 값을 증가시켜버리는 최적화가 있습니다. 그런 최적화를 해버린다라는 겁니다. 물론 C 언어의 문법, 표준 문법에 대해서는 좀 위반이죠. 왜냐하면은 side effect는 연산자가 일단은 작동을 해야 연산자로 계산을 하는 작업에 일단 들어가야, 계산하기 시작해야 연산자로 계산하는 것을 일단 해야지 발생하거든요. 그쵸? 그런데 이 문장을 실행하기도 전에 A 값이 증가된다? 원래 문법적으로는 안 되죠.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로 인해서 인한 계산 작업, 그걸 해야지 A의 값이 하나 증가된 값이 A에 들어가는 것, 그것 그 side effect 발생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럼 왜 이렇게 마음대로 해버리냐? 이렇게 마음대로 문법에 어기는 짓을 하면은 버그가 마구마구 발생해버리는 거 아니냐? 라고 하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되는 대부분인데 왜 그러냐 하면은 사용자가, 프로그래머가 이러한, 즉 side effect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를 안 만든다고 가정을 하고 그 최적화를 적용시켰기 때문입니다. 네, 그랬기 때문에요. 즉 한 문장에서 하나의 객체에 대해 side effect가 두 번 이상 일어나는 짓을 프로그래머가 안 하고 한 문장에서 하나의 객체에 대해서 side effect가 발생한 후에 변수 값을 읽는 행동을 안 할 거라고 컴파일러 제작팀에서 그렇게 믿고 만들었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러한 경우에는 b는 플러스 플러스 a, 이건 문제 없죠, 그쵸? A 하나, B 하나에서 각각의 하나의 변수에는 하나의 side effect만 발생했죠. 그래서 A 읽고 플러스 플러스 B 읽고 대입 연산 있고 뭐 세미콜론 끝나고, 그쵸? 그래서 원래대로라면은 네, A 값을 읽고 A가 1이라면은 네, 1 값을 읽고 A 값을 읽고 그 다음에 A 값에 하나를 증가시킨 값은 2를 넣는 side effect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B의 위치 값을 계산하고 그 다음에 대입 B의 2, 그쵸? 하나 증가시킨 값이 식의 결과니까요. 2를 넣는 것을 하고 그 다음에 세미콜론으로 식이 문장이 끝나고, 그쵸? 그래서 이 시점 내에서만 일어나면 되고요. 그래서 A가 먼저 발생하나 A에 대한 side effect가 완료되나 B에 대한 side effect가 먼저 완료되나 상관없이 A에 2가 들어가고 B에 2가 들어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쵸? 처음부터 정리를 해볼까요? 처음부터 side effect란 이런 거고, 이게 제가 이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들었던 예들을 한 번 한 번씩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예외는 다음 시간에 설명할 겁니다. 예외는.
Side effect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 이런 경우고요. 그리고 전이 증가랑 후이 증가 이런 거 있고, 전이 증가에선 특별한 컴파일러가 GCC라던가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해봤는데 거기선 이런 최적화를 쓰더라고요. 하여튼 그래서 특별한 최적화가 있었죠. 그건 C 언어의 표준 문법과는 연관이 없는 자체 최적화였고, 사용자가 프로그래머가, 컴파일러 사용자는 프로그래머죠. 프로그래머가 이것을 안 하면 됩니다. 이 조건에 충족될 만한 코드를 안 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